2025 수려한 합천 제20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황가람기 16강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경일대학교와 김천대학교의 맞대결 합천군민체육공원 2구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윤석입니다. 먼저 경일대학교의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재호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장호준 골키퍼, 신준일, 임대현, 오지우, 권재현, 노규민, 이태민, 김우은, 김찬우, 윤재원, 정훈재 선수입니다. 노규민 선수와 김은 선수가 다시 한번 이 선발 라인업의 이름을 올리면서 경일대학교의 공격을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김천대학교입니다. 이창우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지현 골키퍼, 손세민, 조용준, 강준규, 박기호, 이영택, 주민혁, 백승현, 유현웅, 신승조, 신준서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대학교와 영남대학교의 승자와 8강에서 맞붙게 되겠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경일대학교, 오른쪽이 김천대학교입니다. 이 합천의 날씨가 29.3도, 81%의 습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이 장면 보겠습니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30도가 넘도록 하겠습니다. 접어놨고요. 때렸어요. 이번에는 신준일 선수가 이 공을 가져갔습니다. 뒷공간에 때려놨고 여기서 일단은 어떻게든 살려놓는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넘어진 상태에서도 좀 때려봤는데 이 슈팅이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태클, 먼 거리 오른발 막았습니다. 바운드가 어려웠습니다만 일단은 잘 막아줬던 장호준 골키퍼였습니다. 이 태클 이후에 곧바로 슈팅으로 가져가 봤던 주민혁이었고요. 골키퍼 바로 앞쪽에 떨어졌기 때문에 막기에 상당히 어려웠었는데 일단은 잘 막아줬습니다. 헤더. 소유권은 김천대학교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뺏어냈고 왼발 벗어납니다. 신준서의 슈팅마저 오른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잘 때려봤는데요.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났던 슈팅 유지하고 있고요. 찔러 넣었습니다. 골라인 부근에서 왼발 크로스! 아하! 정확한 마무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공격으로 전환했어요. 뚫어냈습니다. 계속 갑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직접! 아하! 골대를 강타합니다. 신승조의 왼발이 이 크로스바에 박힙니다. 정말 잘 때렸거든요. 이야, 이 가운데로 치고 옵니다. 내줬고 1대1 찬스. 장호준 골키퍼가 이 공을 주워듭니다.
스루패스가 들어왔고요. 여기서 힘으로 좀 밀고 들어가 봤던 신준서 선수였는데 이번에는 골키퍼가 잘 주어 계속해서 선수들에게 어떤 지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찔러 넣었고요. 박스 쪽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이죠. 전반전 쿨링 브레이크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만약에 터치가 됐더라면 정말 좋은 찬스가 올 수도 있었는데 강준규 길게 붙여줬고 헤더 막았어요. 이 공을 막았습니다. 장호준 머리로 잘 돌려놨는데요. 장호준이 날아오릅니다. 야, 반사신경이 어떻게 빙글 돌아서 전방으로 나아갑니다. 흘러나왔고 왼발 벗어납니다. 아, 이번에도 잘 때려봤는데 이번에는 골문 살짝 왼쪽이었습니다. 잘 감아봤거든요. 아, 이게 한 끗 차이로 벗어나네요. 박스 쪽으로 길게 붙였어요. 넘어옵니다. 박스 안쪽 뒤로 갑니다. 류현용 왼발 벗어나네요. 아, 이번에는 코너킥이 선언이 됐고요. 류현용 선수의 슈팅이 굴절돼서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왼발 각도 잡아놓고 슈팅. 아, 이번에는 장호준이 막았네요. 다시 한번 김천대학교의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하프라인 부근입니다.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사이패스 연결. 하지만 슈팅으로 마무리되지 않았고요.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2025 수려한 합천 제20회 1, 2학년 대학축구연맹전 경일대학교와 김천대학교의 황가람기 16강전의 전반전은 0대0으로 득점 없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함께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김천대학교, 오른쪽이 경일대학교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길게 붙였고요. 헤더 다시 한번 흘러나왔고 오른발! 하하! 굴절돼서 살짝 벗어났습니다.
야, 이거 넘겨야 돼. 거기 아니라 승규야.
흘러나왔고요. 여기서 오지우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었는데 약간 오히려 굴절이 되면서 위협적으로 이 박스 안쪽에 많은 선수들이 모여있는 김천대학교입니다. 이번에 길게 올라갔어요. 펀칭! 한 번 더 같은 위치. 그리고 장호준 골키퍼가 이 펀칭 이후에 좀 쓰러졌습니다. 네, 일단 펀칭한 이후에 골포스트와 좀 충돌이 있었을까요? 아직까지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크로스 찬스예요. 붙여주었습니다. 헤더! 아! 왼발 크로스 슈팅 막혔고요. 세컨 볼 합니다. 여기서 이 크로스와 헤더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는데 이게 골대 맞고 라인 위에 맞고 바깥으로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때린 슈팅은 장호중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김천대학교가 골과 가까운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었는데 들어가는 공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크 정면 오른팔 김지한 골키퍼가 손쉽게 막아냈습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헤더! 오, 이번에도 날카로운 슈팅이 나왔는데요. 골키퍼 잘 잡아줬습니다. 장호준 골키퍼. 머리로 돌려놓기 쉽지 않은 자세에서 정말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해봤어요. 쳐놓습니다. 그리고 왼쪽 공간으로 열어주었습니다. 열렸어요. 박스 쪽 마무리 정면이에요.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이 패스 완벽했고요. 오른발 각도를 만들기 위해 쳐놓는 과정에서 수비에게 약간의 방해를 받았습니다. 박스 안쪽 접고 태클! 그리고 반칙은 선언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시 봐야겠는데요. 일단은 넘어진 과정은 명확하게 있었고요. 여기서 아하. 네, 일단은 슈팅 자세에서 뒤쪽에 있었던 수비에게 걸렸었던 장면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뒷공간이 열렸습니다. 이러면 찬스죠. 접고 오른팔 골키퍼 정면. 이번에도 좀 정면으로 향했던 슈팅이 나왔습니다. 김천대 입장에서는 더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었던 루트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직접 슈팅을 선택을 해봤고요.
미스예요. 찔러 넣었고요. 열렸어요. 박스 안쪽에서 접고 오른발 벗어났어요. 이 슈팅은 너무 아쉽네요. 여기서는 정확하게 마무리가 됐어야 합니다. 접고 때리는 선택까지는 좋았습니다만 이 슈팅은 조금은 아쉽다는 이야기밖에 할 수가 없겠네요. 써요. 그래도 이겨냅니다. 크로스까지 올라왔어요. 흘러왔고 잡고 마무리 걸렸어요. 너무 머뭇거렸을까요?
클리어 집중!
올라왔고 들어갔어요. 이런 골이 있습니다. 합천극장 경일대학교가 주인공으로 앞서 나옵니다. 노규민의 득점, 이렇게 경일대학교가 8강에 가까워집니다. <laughs> 네, 카메라 정확하게 찾았군요. 저게 무슨 의미인지는 나중에 알아봐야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장면 보시죠. 야, 노규민의 킥이 그대로 골키퍼 키를 넘어서 골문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야, 그냥 와! 그냥 와! 천천히!
아, 이렇게
올려서! 야, 그냥 올려!
일단은 네, 그리고 좀 상황이 생겼는데 골이 취소가 됐을까요? 네, 어떤 장면에 의한 취소일지는 좀 다시 봐야겠는데 일단은 가능성이 높은 건 골키퍼 차징이죠. 그리고 휘슬이 울렸습니다. 일단 이 장면 다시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골키퍼를 좀 밀고 들어갔다라고 좀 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골이 취소가 되면서 결국에는 이 경기는 득점 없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임대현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첫 번째 키커 깔끔하게 성공하고 있는 갑니다. 들어갔어요. 장호준이 방향은 읽었습니다만 윤재원 갑니다. 벗어났어요. 스텝 밟고 갑니다. 들어갔어요. 일단 한 골 앞서 나가는 김천대학교입니다. 갑니다. 완전하게 성공시킵니다. 야, 김재환 골키퍼가 때렸어요. 맞고 들어갔어요. 천운이 따르고 있습니다. 이영택 갑니다. 들어갔어요. 네 번째 키커는 성공하고 있는 경일대학교입니다. 갑니다. 깔끔했어요. 모든 키커가 성공하고 있는 김천대학교입니다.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일단은 희망은 이어가고 있는 경일대학교입니다. 마침표 찍으러 갑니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김천대학교가 8강으로 갑니다. 아, 결국에는 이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나네요. 90분 추가 시간에 만들어졌었던 경일대학교의 득점, 그 득점이 결국엔 골키퍼 차징으로 취소가 됐고요. 승부차기까지 끌고 온 김천대학교가 경일대학교를 잡고 경희대 만나러 8강으로 갑니다.